안녕하세요, 큐쌤입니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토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토목이라는 게 무엇이었죠? 사람들이 생활이 편리하기 위해서 자연 환경을 바꾸는 것을 보고 말했고요. 이 토목이라고 부르는 것은 건축과 같다, 다르다? 다르다. 집 자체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는 걸 우리는 건축. 집이 아니라 집이 집으로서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집 주변을 우리가 잘 만들어주는 걸 우리는 토목이라 불렀다 했죠. 그래서 이 토목과 건축을 합쳐서 건설이라고 부르는데, 우리 이 토목을 두 개로 보통 분류를 합니다. 토목은 어떻게 분류하죠? 첫 번째, 토목은 물과 관련되어 있는 토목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댐, 하천, 상하수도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토목 중에서는 교통과 관련된 부분이 있어요. 교통, 어떤 게 있죠? 대표적인 게 도로. 근데 이 도로가 산을 뚫고 지나가요. 뭐라 부르지? 터널. 강을 넘어가요. 이걸 뭐라 부르면 되지? 교량. 그래서 도로, 교량, 터널에 대해서 배우는 게 지금 이야기하는 교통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 전에 배웠던 물에 대한 내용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오늘부터는 한번 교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럼 교통에 대해서 제일 먼저 무엇을 배울 거야? 당연히 일단 기본인 도로부터 해봐야겠죠. 도로에 한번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도로, 여러분 길에 가보면 자동차 세워져 있는 도로 무슨 색깔인가요? 도로의 색깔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검은색이에요. 아니에요 선생님, 도로 색깔 검은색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은 도로 색깔이 분명히 이런 회색과 흰색 사이에 있는 이 색깔이었을 거야. 자, 물어봅시다. 이 도로랑 이 도로 같은 도로일까요? 다른 도로일까요? 당연히 다른 도로겠죠. 얘를 보고 우리 뭐라 부르는지 아세요? 얘는 아스팔트 도로라 불러요. 아스팔트. 아스팔트라고 부르는 거는 어떤 성분을 보고 말하는 거냐면은 원유에서 나오는 성분 중에서 원유를 다 분별 증류를 해서 다 남들에게 주고 나서 마지막에 남는 끈적끈적한 원유 성분을 보고 우리는 아스팔트라고 부르는데요. 얘의 큰 특징이 뭐냐면 얘는 돌과 돌을 붙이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끈적끈적한 아스팔트에다가 자갈을 집어넣어서 버무려서 바닥에 깔아가지고 롤러로 꾹 누른 걸 보고 우리는 무엇이라 부른다? 아스팔트 도로라고 부른답니다. 그러면 이건 무엇일까? 얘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지? 어디서 봤지? 바로 우리 집에서. 이거 뭐라 부르죠? 콘크리트라 부르죠. 그래서 우리가 도로라고 부르는 건 아스팔트 도로도 있고요, 콘크리트 도로도 있어요. 왜 도로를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드느냐? 그건 용도에 따라서 어떤 게 더 유리하냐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용도에 따른 분류를 한번 해보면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도로가 왜 이런 도로로, 왜 우리 주변에 여기는 아스팔트로, 여기는 왜 콘크리트로 만들었는지 좀 알면서 기초적인 지식을 갖추도록 해봅시다. 자, 첫 번째 도로의 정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도로의 정의란 보행자와 차량의 통행을 위하여 만들어진 육상의 통로로 사회 발전의 근간이 된 시설입니다. 왜 사회 발전의 근간이 될까요? 교통이 발전을 해야지 물건이 오가거나 사람이 오가고, 사람이 오가야지 무역이 되고, 무역이 돼야지 비로소 사람들이 내가 필요로 한 물건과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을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사회 발전의 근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도로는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아스팔트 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콘크리트 도로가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이 운전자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운전을 해본 적은 한 번도 없겠지만 운전자라고 생각하고 한번 얘기해봐요. 자, 두 개의 도로 중에 어떤 도로에서 운전을 하면 더 주행성이 좋을까요? 주행성이라는 게 뭐냐면은 악셀을 밟으면 빨리 나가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잘 서고 좌우로 회전을 하면은 잘 움직이고, 주행성과 관련돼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도로가 얼마나 바퀴와 잘 밀착하고 우리가 바퀴와 밀착한 상태에서 굴러가느냐의 개념이거든요. 그거랑 관련해 봤을 때 어떤 게 더 좋냐면 아스팔트 도로가 훨씬 더 좋답니다. 그래서 아스팔트 도로로 우리가 주로 빨리 움직이는 곳을 만들죠. 대표적인 게 고속도로 같은 거. 주행성이 좋아서 그래요. 자, 두 번째로는 소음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소음이란 무엇이냐? 우리가 도로를 운전하는 중간에 우리가 만약에 뭔가 돌뿌리가 있다든지 뭔가 하면은 덜컹덜컹 나는 소리를 보고 말하는데요. 소음적인 측면에서 어떤 게 더 유리할까요? 얘가 더 유리해요. 왜냐? 아스팔트 도로는 도로가 약간 탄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상의 그 돌덩어리 같은 경우에는 도로와 자동차의 무게로 탄성으로 우리가 견뎌버리기 때문에 아스팔트 도로에서는 정말로 도로가 팍 파이지 않는 한 소음이 별로 나지 않아요. 두 가지만 말했는데 얘가 더 좋은 것 같죠? 우리 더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세 번째로 경제성. 경제성이라는 거는 어떤 게 더 가격이 저렴하냐라는 거예요. 무엇이 가격이 더 저렴할까요? 콘크리트 도로가 가격이 더 저렴해요. 콘크리트 도로는 그냥 철근 콘크리트 어떻게 만드는지 기억나시죠? 콘크리트라고 하는 건 모래하고 자갈하고 그 다음에 시멘트하고 물 섞어서 쫙 뿌리면 되기 때문에 얘가 훨씬 더 가격이 저렴하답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시멘트가 가격이 많이 싸요. 20kg짜리 한 포대가 1,500원, 1,600원 정도 하니까 많이 싸겠죠? 자, 그 다음 내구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내구성이란 건 무엇이냐면 이 도로에 아주 아주 무거운 자동차가 지나갔거나 사고가 났거나 아니면은 무언가 일이 있어가지고 도로의 한 부분이 꺼지는 현상이 무엇이 더 많이 발생하느냐는 거야. 무엇이 더 많이 발생할 것 같나요? 당연히 얘겠지. 왜냐? 얘는 탄성이 있을 뿐더러 얘는 강도가 콘크리트 도로보다 약해요. 그러니까 더 많이 파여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이야기 보면 얘는 가격은 싸고 시끄러운데 도로 운행을 할 때는 좀 주행성은 안 좋은 도로고, 이거는 도로 운행을 하기는 좋은데 내구성이 약한 도로다라고 이야기하면 되겠네요. 맞지? 근데 그 다음을 봐보세요. 보수성. 보수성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도로가 망가졌을 때 고치는 게 얼마나 쉬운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자고.
아스팔트 도로 망가진 거 고쳐지는 거 본 적 있나요? 아스팔트 어떻게 고치게요? 굉장히 쉬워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망가진 도로를 우리가 포크레인으로 삽으로 퍼요. 뭐 안 푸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좀 퍼요. 푼 다음에 거기에다가 아스팔트를 새로 만들어서 부어요. 부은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롤러로 꾹 눌러요. 그럼 끝. 굉장히 간단하지. 콘크리트 도로도 간단해요. 맞아요. 콘크리트 도로도 뚫어요. 뚫은 다음에 콘크리트를 만들어서 부어요. 굳히면 끝이에요. 문제는 얘랑 얘랑 굳는 속도가 누가 더 빨라? 얘가 훨씬 빨라. 얘는 우리가 그냥 롤러가 지나가고 나서 그날 밤에 운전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문제는 얘는 우리 콘크리트 전에 말했죠. 콘크리트는 보통 굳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 30일 정도가 기다려야지 최종 강도가 나오고 최소한 7일은 지나야지 어느 정도의 강도가 나온다 했죠. 그러니까 적어도 이 도로 한번 만들면은 도로 보수한다고 보수 시작하면은 일주일간 이 도로 못 쓰는 거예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차선 시야. 우리가 차선을 우리가 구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뭐 중앙에다는 중앙선도 있고 차선을 각각을 분리하는 선도 있는데 어떤 선이 더 잘 보이나요? 자, 봐볼래요? 자, 보이시죠? 노랑선, 하얀 선 보이시죠? 자, 여기 노랑선, 하얀 선 보이시나요? 어떤 게 더 눈에 봤을 때 잘 보이시나요? 누가 봐도 얘가 잘 보이지? 검은색 바탕이 더 잘 보여. 그래서 차선 시야도 얘가 더 좋은 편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를 쭉 종합해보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 얘가 좀 더 우리가 보수를 많이 안 해도 되는 곳에 설치하기 용이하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얘는 좀 더 자주 쓰지만 망가지면 보수를 많이 하는 곳에 쓰면 좋겠지. 그래서 지방의 도로, 그 중에서도 지방도로에서 샛길 같은 거 우리가 사람들이 잘 이용하지 않는 길 같은 경우에는 콘크리트로 많이 만들고요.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고 만약에 망가져가지고 그걸 보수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교통 대란이 일어날 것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스팔트로 만든 다음에 문제 생기면 다시 붙여버리는 형태대로 많이 해준답니다. 그게 도로의 가장 기본적인 분류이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도로는 어떤 모양으로 돼 있을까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도로의 모양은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쪽이 똑같이 생겼고요. 우리가 자동차가 지나가는 길을 차도라고 부릅니다. 그 차도가 우리가 각각의 내 차 하나가 지나가는 걸 보고 차선이라고 보통 이야기해요. 차로. 그래서 1차로, 2차로, 뭐 다른 말로 1차선, 2차선, 3차선. 보통 1차선은 가운데를 기준으로 1차선, 2차선, 3차선. 여기도 1차선, 2차선, 3차선. 보통 이렇게 말을 하는 편이고요. 그랬을 때 우리는 차도와 차로로 구별이 되고 가운데에 우리가 다른 데랑 넘어가지 못하도록 만들어주는 것. 이곳을 중앙선. 근데 이 중앙선에 이상하게 생긴 게 같이 있네. 요거 뭐라 부르면 되지? 얘는 중앙선이라고 부르는데 얘는 중앙 분리대라고 부르면 되겠지. 그래서 얘는 우리가 중앙분리대라고 부른답니다. 그럼 요거 뭐라고 부르는데? 중앙선이라 부를 수도 있고 다른 말로 측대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왜냐하면 요거는 여기에만 붙어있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도 있잖아요. 뭐지? 어디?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이거는 중앙분리선이라 말할 수 있지만 요건 중앙분리선 아니잖아. 이때 있는 요거, 지금 요것이라 말하면 여기는 이 노란색 말이에요. 이 노란색 선을 우리가 측대라 불러요. 이 측대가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행여나 자동차 운전하면은, 내가 운전 안 해보셨지만 운전해보면은 자동차에는 옆에 양쪽에 튀어나온 게 있어요. 뭐가 있지? 우리가 사이드미러가 있잖아요. 이 사이드미러가 어느 정도 이상 옆으로 가가지고 사이드미러에 사람을 치거나 아니면 옆차랑 하이파이브 하면은 난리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상 가면 사이드미러가 망가집니다 라는 걸 보여줄 수 있도록 선을 하나 만들어줬다 생각해요. 그게 바로 측대랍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이렇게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되어 있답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 필기 한번 해볼까요? 구성, 차도. 자동차가 정해진 부분의 길을 한 줄로 통과하는 곳을 보고 말하고요. 이 차도라고 부르는 거는 보통 차도 차선이고요. 하나의 차로, 하나의 차선은 보통 크기, 너비가 어느 정도 되냐면 2.75m에서 3.5m 사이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범위가 정해져 있는 이유는 이 자동차 선이 빨리 달리는 도로냐 천천히 달리는 도로냐에 따라서 이게 크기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빨리 달린 도로에서는 자동차가 핸들을 조금만 돌려도 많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차로를 크게 확보해주고요. 천천히 달린 도로 같은 경우 아니면 도심 한복판이라서 우리가 차선이 많이 필요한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차선 하나의 간격을 줄여가지고 이용을 해준답니다. 두 번째, 중앙분리대. 두 번째 필기할 건 중앙분리대. 중앙분리대란 차로의 통행을 방향별로 분리해주는 시설물로 일반적으로 왕복 4차선 이상의 도로에 설치합니다. 여기서 왕복 4차선 도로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가는 거 오는 거 합쳐서 4차선이면 왕복 4차선이에요. 여기 보면은 가는 거 오는 거 합쳐서 4개잖아. 그럼 이거 왕복 4차선이야. 반대로 편도 2차선이란 말도 있어요. 뭐냐면은 가는 거든 오는 거든 일방 통행으로 있고 그게 몇 개의 차선이 있으면 편도 2차선 이렇게 부르기도 한답니다. 자, 그 다음 측대. 운전자의 시선을 유도하고 측방의 여유를 확보하는 기능을 가지면 중앙분리대 또는 갓길에 설치되는 띠 모양의 부분. 방금 전에 말했던 이 노란색 선을 보고 말한다 이야기했죠. 노란색 선 기억나시죠? 요거. 그 다음 사람들이 보행하는 통로로 차도보다 높게 하거나 가드레일로 차도와 구별해 두는 부분. 이거 뭐라 부르죠? 이거 보도라 부르지. 요거 요거. 너무 어려워? 요거 요거 요거. 사람이 지나가는 길. 보도. 사람이 지나가는 길은 보도라 부르고 이 사람이 지나가는 길에는 보통 바닥에다 돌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 돌을 밟고 지나가게 하지. 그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는 그 돌의 이름을 보도에 있는 돌, 블럭이라서 보도블럭이라 부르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여기는 차도, 요거는 측대, 요거는 갓길, 그 다음에 보차도 경계석, 여기 살 경계석이 있고요. 그다음 여기 보도가 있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하나는 보도블럭이라고 부른답니다. 자, 그 다음 갓길이라 부르는 건 뭐냐면 도로를 보호하고 비상시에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차도 바로 옆에 우리가 확보해주는 도로고요. 보통 이렇게 작은 차로 아니라 좀 큰 차로다. 예를 들어 고속도로다. 아니면은 우리가 왕복 4차선, 왕복 6차선 정도 되는 도로다 하면은 옆에 어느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가지고 자동차들이 조금만 붙으면은 그쪽으로 구급차라든지 아니면은 오토바이, 자전거 같은 게 지나갈 수 있도록 확보해주는 길을 보고 말한답니다. 자, 그 다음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도로에 대해서 거의 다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도로에 대해서 이거 말고 조금 더 내가 도로에 대해서 안다라는 느낌을 알게 하기 위해서 도로에 대해서 조그만 심화 과정을 세 가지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자동차가 커브하는 길. 자동차가 좌우로 이렇게 커브를 돌고 싶어요. 자동차가 어디 있을까? 짜잔! 지금부터 이게 자동차예요. 자동차가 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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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싶어요. 자동차가 길을 이렇게 지나가면은 자동차는 한쪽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돌리는, 핸들을 돌리는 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핸들을 돌리게 되면은 핸들을 돌리면서 몸이 쏠리는 현상이 발생해요. 이거 몸이 쏠리는 거 왜 쏠린다고 배운 적 있으신가요? 이거 뭐라 부르지? 원심력이라 부르는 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차를 커브를 도는 쪽에서 바깥쪽으로 튕겨나려는 힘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쉽게 말해 이렇게 커브를 돌잖아요. 나는 여기 앉아있다 이렇게 밖으로 튕겨나가려고 한다고. 그럼 튕겨나가려는 힘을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도로가 튕겨나가지 않도록 도로가 경사가 지면 좀 유리해요. 어떻게? 내가 이렇게 가고 싶어. 그러면은 얘가 가다가 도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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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좀 더 좋겠지. 그래서 내가 커브를 돈 쪽이 조금 더 높게, 그러니까 야, 잠깐만요. 펜. 내가 커브를 돈 쪽이 조금 더 높게 만들어주면은 우리가 지나갈 때 유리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커브를 돈 쪽을 높게 해주고 나머지를 낮게 해주고, 그래서 이 각도를 만들어주는 것을 보고 우리는 무엇이라 부르냐면 편경사라 부른답니다. 뭐다? 편경사. 아시겠어요? 그래서 도로는 실제로 커브길이 어느 정도 일정 이상 커브길이 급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도로가 편경사가 있어서 한쪽을 이렇게 쏠리게 이렇게 쏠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각도가 보통 한 6도 정도 돼요. 만약에 이게 산간지방이나 만약에 너무 급할 때는 6도가 아니라 한 8도까지 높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너무 높아지면은 앉아있는 사람이 불쾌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적절한 선에서 왔다 갔다 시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편경사란 차량이 어떨 때? 선회할 때.
차량이 선회할 때 원심력에 저항할 수 있도록 도로를 기울이는 것을 보고 말하고요. 곡선 내측, 곡선 내측이라고 하면 여기를 곡선의 안쪽이라 해서 내측이라고 합니다. 곡선 내측이 낮고 외측을 높게 해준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울어서 이렇게 커브를 돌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걸 우리는 편경사라 부른답니다. 두 번째, 확폭. 확폭이라는 건 뭐냐면 이거는 자동차의 어쩔 수 없는 성질 때문에 그러는데요. 잘 봐요. 내가 여기에서 지금 자동차가 지나간다. 이렇게 자동차 길이 있는데요. 자동차 이렇게 지나가요. 지나가면은 자동차는 여기 있잖아. 이렇게 자동차가 있는데 자동차는 앞바퀴 뒷바퀴 중에 어떤 바퀴가 옆으로 돌아요? 앞바퀴가 돌고 뒷바퀴는 안 돌죠. 그럼 앞바퀴만 돌게 되면 자동차 어떻게 되냐면 도로에서 움직일 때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뭐가 차이가 나지? 뒷바퀴가 앞바퀴보다 좀 더 아래쪽에 있게 돼요. 대부분의 경우. 해서 앞바퀴가 돌아갔다 해서 뒷바퀴를 내버려두면은 엉덩이, 특히 이쪽 운전자 핸들 쪽 엉덩이가 옆에는 벽이랑 바퀴 굉장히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로를 만들 때 커브길이 급한 경우에는 여기를 안쪽으로 조금 더 확보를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원래 있는 도로가 예를 들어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3.5m인데 우리가 커브길에서는 3.5m가 아니라 이쪽을 조금 내서 3.7m라든지 4m 정도로 확보를 해주는 거지. 이걸 우리는 무엇이라 말하냐면 지금 이야기하는 걸 확폭이라 말한답니다. 필기해 보겠습니다. 차량이 선회할 때 곡선 안쪽을 조금 넓혀주는 것입니다. 안쪽을 넓혀줘요. 바깥쪽은 필요 없어. 왜냐면 자동차가 돌 때 여기가 부딪히니까 안쪽을 보통 넓혀주는 걸 보고 말하고요. 이유는 뒷바퀴의 궤적이 앞바퀴의 궤적보다 안쪽으로 주행해서 생기는 차량의 차선 침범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래서 이게 주로 어떤 차에서 많냐면 앞뒤 바퀴 간격이 넓은 차에서 많이 그러거든. 그래서 대표적으로 말하면은 버스 같은 경우에는 버스가 돌 때 봐보면은 버스가 대가리를 굉장히 많이 빼고 옆으로 꺾는 거 본 적이 있을 거야. 왜 그렇게 많이 빼냐? 안 그러면은 우리가 버스 엉덩이가 벽에 닿아버리기 때문에 그런 일도 있답니다. 마지막 횡단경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횡단경사라는 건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고 있는 도로 가운데가 좀 높고 좌우가 낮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가운데가 실제로는 조금 높고 좌우가 낮게 돼 있어요. 이유가 왜 그러냐면 도로에서는 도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뭘까요? 도로가 제일 싫어하는 건 물이에요, 물. 왜냐하면 비가 와서 물이 고여 있으면 그 물 때문에 자동차 바퀴와 도로 사이에 물이 수막이 형성이 되면은 바퀴가 미끄러져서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물을 최대한 빨리 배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물을 어디로 배수하면 될까? 바로 좌우로 배수를 해서 옆에다가 배수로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운데는 높고 좌우는 낮아야 될 거예요. 이 각도를 만들어주는데 각도를 정말 조금만 만들어줘요. 어느 정도? 한 2도 정도? 근데 이 2도의 차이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게 된답니다. 그래서 가운데 높고 좌우는 낮아서 미묘하게 느껴지게 만들어주는 이걸 우리는 무엇이라 부른다? 편경사. 잘못 말했습니다. 횡단경사라고 부른답니다. 자, 그래서 도로의 원활한 배수를 위해서 설치하는 경사로, 경사를 직각으로 보통 설치를 하는데 이 직각이 보통 한 2도 정도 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배웠던 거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무엇을 배웠냐면 지금 도로에 대해서 배웠어요. 도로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배웠고요. 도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차 폭도 필요에 따라서 커지고 작아지기도 하고, 도로의 재료도 상황에 따라서 도로의 재료가 아스팔트 도로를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 도로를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도로에는 운전자나 아니면은 보행자의 안전을 위해서 보도블럭과 보도블럭 사이의 경계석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측대라는 것도 있고, 가운데 중앙 분리대라는 것도 있다 정도까지 배웠습니다. 오늘 수업 듣느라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